성북구 장위동의 덜구지역 6호선 입구에 있는 레디언트 원 부동산 공인중개사 강대일입니다. 장위 4구역과 10구역, 6구역 이런 거를 비교한다 그러면 어찌됐든 지금 현재 조합원 수가 탁월하게 작다는 게 제일 1번이겠죠.
예. 아, 조합원 수가 작다.
네, 제일 작아서 이게 이제 재개발의 그 수익 구조라는 게 결국은 조합원 수가 굉장히 좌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예.
일반 분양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이득 금액이 더 돌아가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뭐 이렇게 여럿이서 피자 한 판을 먹었을 때 아무래도 사람이 적으면 피자 몫이 더 커지듯이 이게 이제 그런 차원에서 생각하시면 좀 더 제일 좀 유리하다, 10구역이.
네. 아,
근데 이제 그 유리한 게 시간이 많이 흘러가면 많이 힘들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이제 10구역이 이번에 뭐 한 9월 중에 착공할 예정이니까 지금은 현재 뭐 다 밀어 있고 하마도 건물도 없고 그러니까 특별하게 뭐 걸림돌이 되는 건 지금 없다고 봅니다.
음. 아,
네. 제일 유리한 부분인데 10구역에 지금 이제 1931세대인데 그 중에서 다양한 평수가 있습니다만은 34평이 약 한 706세대 되거든요.
예. 아, 706세대.
예. 706가구면은 조합원이 424명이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원하는 자는 누구나 다 갈 수 있다. 뭐 엄청난 매력이죠.
어, 어,
그리고 이제 조합원 424명에 706가구를 분양하고 일반적인 거 뭐 25평이나 뭐 이런 것도 한 600세대 되니까, 근데 다 706세대를 다 이렇게 조합원이 다 한다 그래도 그렇게 하라 그래도 사실 이제 연세 드신 분은 청소하기도 힘들고 뭐 그래서 25평으로 가시는 분도 꽤 많아요.
네. 예, 예. 아, 네. 어, 네네.
이제 그분들 뭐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뭐 7, 80명 이 정도는 충분히 되시겠거든요. 예, 그러시면 34평 받는 데는 가장 서로 그게 조합원으로서 뭐 한 평짜리는 없겠지만 한 평짜리가 있다 하더라도 34평을 신청하면 다 되는 거고, 또 하나 매력적인 거는 그분들에게 기회를 옛날에 이제 분양 신청을 여러 번 했었거든요.
어, 네. 예. 네.
여기가 이제 뭐 사업시행인가가 자꾸 변경되고 촉진계획 변경되고 막 이래서, 그런데 이거를 이번에 2월 달에 다시 한번 분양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예.
분양 신청 기회를 준다는 거는 뭐 그동안에 사실 뭐 다른 구역 같은데 뭐 30평이나 25평이나 이렇게 신청했다가 그게 굳어져 가지고 분양 신청 그 기간이 지나면 그거를 변경할 수 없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대로 쭉 가다가 이 10구역 같은 데는 지금 한번 2월달에 한다면 그동안 여러 가지 고민을 했던 거를 일시에 해소를 해주는 거잖아요.
네.
그럼 다시 34평을 내가 원하면 다 신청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와.
굉장히 매력적인 것이죠.
예, 예. 혹시 10구역은 해당되나요?
저희 10구역이 바로 초품아입니다. 그게 이제 이 장위동 이제 전체 15개 구역 중에 유일하게 초품아 있는 구역이 저희 이제 장위 10구역인데, 저희 장위 10구역에 이렇게 장위 초등학교가 있는데 이게 지금 한 50년 됐어요.
10구역이요? 예. 네. 50년? 네네.
수영장도 있고 정말 전통 있는 학교인데 여기가 단지 내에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초품아라 그러고, 이제 비근하게 여기 같은 경우는 4구역 같은 데는 1단지가 성곡으로 가고 3단지가 석관으로 가고 2단지하고 4단지가 장위초등학교, 또 여기도 이렇게 성곡으로 아무래도 좀 가까우니까 갔겠죠.
예. 예, 예.
이런 걸로 봤을 때 어쨌든 단지에 요새 특히 어린애들에 대해서 각별히 학부모들이 신경을 쓰시는데 이렇게 횡단을 안 하고 갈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네. 예, 맞.
그래서 장위 10구역은 이 초품아로서 아주 탁월한 겁니다.
어,
여기 전체에서 제일 그래도 좋습니다. 여기 지금 5단지인데 퍼스트 하이인데 여기는 이제 장월초등학교로 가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파크 7단지 아이파크는 장곡초등학교 이렇게 길을 건너고, 또 1단지도 여기로 오는데 길을 건너고 이러니까 좀 불편함이 있죠.
네. 음, 아, 장위동 재개발 되게 많은데 길을 안 건너는 단지는 장위 10구역이 유일한 것 같아요.
네. 아마 10구역이 유일할 겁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한 80% 이상이 지금 4bay 구조로 저희 10구역은 촉진계획 변경을 할 때 이번에 이제 원래는 3bay 위주로, 지금 일반적인 아파트들이 다 3bay 위주로 가거든요.
아, 맨 처음에는 예, 예.
근데 이제 4bay를 하는 게 그냥 일부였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거의 전부 다 4bay로 하겠다. 그러니까 5구도 4bay로 그렇게 가겠다.
어, 5구도 4bay. 네네.
8사는 당연한 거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4bay가 많은 그런 아마 독특한 이렇게 10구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그,
굉장히 매력적이죠.